네, 누수탐지 결과 이 싱크대 아래에서 누수음이 들려서 싱크대 아랫부분을 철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두 달 만에 누수가 잡혔습니다. 엘보 꺾인 부분에서 미세하게 누수가 돼서 계속해서 어, 새다 말다를 반복을 했습니다. 근데 거의 지금 네, 두 달 만에 이렇게 누수가 잡혔습니다.
그래도 떨어졌나 보네.
음.
더 빼야겠네.
지금 하수배관 수리도 완료되었습니다. 수도배관, 하수배관 복합적으로 일어나는 일이 굉장히 드문데, 네, 동시에 다행히 잡혀서 이건 오래된 두 달 된 누수 현장 마무리하겠습니다.